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황현필입니다. 어제 그 말도 안 되는 이승만 영화에서 이승만이 런승만 아니다라고 하니까 제가 이승만이 런승만이 맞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잘못은 자신의 피난을 숨겼죠. 그런데 아니, 대통령이 몰래 피난 가야지, 또 피난 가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대통령이 피난 가면서 그 행선지를 알려야 된단 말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피난을 가면서 최소한 서울 시민들에게 당신들도 시민들도 위험하니 피난 가세요라고 알려야 될 거 아닙니까? 시민들은 대통령만 바라보고 있는데 대통령이 몰래 빠져나가고 시민들에게 알리지 않았으면 시민들은 분노감을 느끼지 않을까? 지금 만약에 북한이 침략이 왔는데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 국회와 국무회의와 군 수뇌부에게 알리지도 않은 채 서울 시민에게 피난 가란 말도 하지 않은 채 혼자 저기 후방으로 피난 가도 괜찮아요? 근데 영화랑 똑같은 논리를 펴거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다가 누가 언제 대통령에게 죽으란 말 안 했잖아요. 전장에 나가서 총 들고 싸우란 말 안 했잖아. 그런데 여기서 이게 코미디입니다. 정부의 연속성을 위해 긴급하게 피난 가는 건 상식 중에 상식이다. 아니, 정부의 연속성을 띠려면, 아니, 내가 관료들과 군 수뇌부들과 함께 움직여서 바로 대통령이 이동하는 곳이 임시 수도가 돼야 되는데 그들에게도 알리지 않고 혼자 도망가가지고 정부의 연속성이 깨져버렸는데 이런 거짓말을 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다시 한마디만 덧붙이자면 이승만의 피난은 정부의 피난이 아니라 개인의 도망이었다. 서울 시민과 대한민국의 주요 관료들과 국회의원들과 군 수뇌부들, 군인들을 다 버려둔 채 혼자만 살기 위한 도망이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 이승만이 영화에서 이 말을 한 적이 없다. 그 유명한 말이죠. 서울 시민 여러분 안심하고 서울을 지켜라. 그러니까 이승만이 1950년 6월 27일 새벽 4시에 대구까지 피난을 갔다가 아, 너무 멀리 도망 온 것 같아. 좀 쪽팔려 하고 다시 대전으로 왔고, 27일 저녁에 이승만이 라디오 방송으로 서울 시민에게 이 말을 했고, 그리고 바로 다음날 북한군이 서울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승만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서울에서 피난 가지 않았던 서울 시민들이 이 북한군 통치하에 서울에서 살아야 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서울 시민들을 버린 것이다. 근데 이 말을 이승만이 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영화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최근 런승만이라는 오해의 빌미가 되었던 6월 27일 이승만의 라디오 연설 원본이 공개되었다. 이 공개는 미국의 감청 기록이 공개가 된 겁니다. 그동안 이승만은 방송을 통해 시민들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방송 내용 어디에도 서울 시민 여러분 안심하고 서울을 지켜달라는 말은 존재하지 않았다.
일단 이 문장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당시 이승만이 뭐 대국민 라디오 방송을 하면 그 방송 중에 녹음 파일 남아있는 거는 100개면 그 중에 하나 존재합니다. 그 당시 라디오 방송한다고 해서 녹음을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갖춰지지 않았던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일단 제가 이런 말씀 여러 번 드렸죠. 기억하는 자들이 사라지면 역사는 왜곡된다. 아니, 1950년대, 60년대 우리 어르신들 막걸리 마시면서 아주 가십거리였던 이 내용인데, 그럼 서울에 있는 수십만 명이 실제로 이승만의 이 육성을 들었을 것이고, 그래서 모든 학자들의 저서에도 이 내용은 팩트로 기록이 돼 있었고, 그런데 최근에 이승만의 육성 녹음이 감청돼서 드러났는데 이 문장이 없기 때문에 이승만이 이 말을 하지 않았다는 논리 자체도 솔직히 받아들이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거의 60년에서 70년에 이르는 세월 동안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오해했고 바보였다라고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버리는 말도 안 되는 신박한 논리인데, 하여간 런승만이라는 소문은 말 그대로 거짓이었던 것이다. 제가 런승만은 별개의 문제로 말씀을 드렸죠. 이승만이 정부의 피난을 간 게 아니라 개인적 도망을 갖고 강요들에게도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런승만은 런승만인데, 그럼 이 말을 하지 않았고 감청된 내용이 어떤 것들이냐? 여러분, 1927년 라디오 방송 내용인데 오후 1시에는 국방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정부를 탈환했다. 정부 수원 피난 취소했다. <laughs> 정부는 수원으로 피난 가려고 하면 대통령하고 정부가 같이 가야 되는데 정부를 놔두고 이승만은 혼자 대구로 갔다가 대전을 와 있는 상태예요. 서울을 사수하겠다. 국민들은 안심해달라. 국방부, 맥아더 사령부가 서울에 전투사령부를 설치하고 국군 전선을 유지한다. 이 말을 들으면 서울 시민들은 아, 진짜 우리가 이기나 보구나. 서울에서 피난 가지 않아도 되겠구나. 그리고 이제 오후 9시, 저녁 9시에 이승만의 전문이 있는데 우익 꼴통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극우, 그냥 우익이라고 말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저는 그들 극우라고도 하지 않아요. 극우는 우리 중심이어야 되거든. 심하게 전체주의적, 민족주의적, 뭐 국수주의적, 아주 우리의 이익만을 찾아야 되는데 이 극우들은 일본의 이익을 더 찾는 이상한 꼴통들은, 자 봐라, 국방부의 이 발표 때문에 이승만은 실제로 서울 시민들 그대로 생업에 종사하고 안심하고 서울에 머물러라고 말한 적도 없는데 이것 때문에 헷갈렸다는 거예요. 이승만은 잘못이 없다는 겁니다. 영화 논리가 그래요. 근데 이거 어디서 발표했다고? 대한민국 군대 통수권자 이승만 아닌가? 이 국방부는 대한민국의 국방부 아닌가? 국무회의를 열고 국무회의에서 장차관들에게 모든 명령을 낼 수 있고 인사권을 가진 자는 대통령이지 않는가?
국방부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라디오 방송을 잘못했으면 결과적으로 이승만 정권의 잘못 아닌가? 설령 이승만이 그 떨리는 목소리로 서울 시민들 그대로 있으라는 말 안 했다고 했을지언정 어떻게 이런 변명을 하지? 이건 이승만 정권이 잘못했잖아요. 그래서 서울 시민들이 이 라디오 방송을 이승만이 했건 국방부가 했건 간에 그걸 믿고 생떼 같은 서울 시민들이 북한 통치하에 들어가 버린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인도교 폭파시켜버리니까 건너가지도 못하고. 이승만 전문을 보겠습니다. 자, 이승만 라디오 육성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미국에서 감청한 자료가 최근 공개가 됩니다. 27일 저녁 대전에서예요. 지난 몇 달간 나는 미국의 군사원조가 곧 올 것임을 단언한 바 있다. 하지만 민주주의 국가가 그러한 원조를 실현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든다. 마침내 적군은 전차 전투기와 전함으로 서울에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 국군은 맞서 싸울 수단이 없다시피 합니다. 요즘 이걸 굉장히 강조합니다. 결과적으로 이게 서울 시민들 피난가라고 이야기한 거나 다름없다는 건데 계속 읽어볼게요. 그 다음 문장 보세요. 맥아더 장군은 우리에게 수많은 유능한 장교들과 군수물자를 보내는 중이고 이는 빠른 시일 내에 도착하는데 나는 이 좋은 소식을 세상에 27일 밤에 28일 날 서울이 점령당하는데 나는 이 좋은 소식을 국민에게 전하고자 오늘 밤 이렇게 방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피난 가라는 말이야, 가지 말란 말이야. 우리는 공산주의와 싸우기 위한 우리의 용기와 투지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잘 싸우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영화 감독과 그 제작자들에게 물어보고 싶어. 이승만은 서울 시민에게 피난 가지 말라는 안 했다는 거잖아. 물어볼게. 피난 가란 말을 했습니까? 기가 막혀. 이승만이 서울 시민에게 피난 가라는 말을 했냐? 안 했잖아. 그리고 중략. 나는 여기 보세요. 이거 거지 같습니다. 나는 공산주의자들이 과거의 실수를 바로잡고 대한민국에 대한 충성을 맹세한다면 용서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일깨워주고자 다시 한번 말한다. 이건 뭘까요? 국내에 있는 공산주의자들이 과거 실수를 바로잡고 대한민국에 대한 충성을 맹세하면 용서할 수 있다. 그게 바로 보도연맹 사건이었죠. 나 한때 사회주의자였지만 전향했고 이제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에 애국하겠다는 그 보도연맹에 서명했던 20만 명 죽였다고 제가 지난 시간에 강의했습니다. 근데 죽이기 전에 이 멘트를 날린 거예요. 이 멘트 듣고 아, 저는 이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라고 했던 사람들 다 죽었어요. 뭔 이런 꼴통들은 화 안 나면 뭐 인간성을 상실했으니까. 그렇지 않으면 머지않아 처벌을 당하겠 이렇게 했는데도 처벌했잖아요. 보도연맹만 죽인 게 아니죠. 진짜 학살 보십시오. 학살자입니다. 민간인 학살자라고. 어린애들과 노인들과 여인들을 너무 많이 죽였다고요. 그런데 자, 이거 어디서 방송했다라고 했죠? 27일 대전에서. 그럼 대전에서 이 방송을 했던 방송국 과장이 당시 젊었기 때문에 당시 이승만의 지시가 있었다고 방송과장 유병언의 증언이 있습니다.
이 방에서 절대로 나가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함부로 내가 무슨 라디오 방송했는지 떠들거나 뭐 그러지 말라는 뜻이죠. 방송국에 전화를 걸어 중계 방송기를 이 방으로 가져오라. 오늘 저녁 9시에 내가 이 방에서 하는 방송을 서울로 올려보내 전국에 중계하여 온 국민이 듣게 하라. 내가 방송하는 걸 서울에서 녹음했다가 밤에 여러 번 재방하라. 이거 보세요. 누가 묻든지 대전에서 방송한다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 쪽팔린 거 아는 거지. 서울 시민들에게 피난 가란 말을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자기는 대전에 있으면서 내가 대전에서 이걸 방송했다는 걸 서울 시민들이 알아서는 안 된다. <clears throat> 이 대통령이 방송한다고 미리 누설해서도 안 된다. 혼자 런해가지고 혼자 살아남고 서울 시민들 멍청한 대통령 때문에 북한군 인민 통치하에서 신음했어요.